하나, 둘, 셋!
전!
오.
정이야, 전이야. 근데 누가 또 망 이랬어요. 그러면 여성의 목소리로 전망, 전망까지 들었고요.
우와.
그럼 뭐 다음 한번 들으면 바로 우리 교수님은 정직하시니까.
하나, 둘, 셋!
전!
위? 위라고 하셨던 거야. 전망 위? 전망 위험.
땡! 하나, 둘, 셋!
위!
야, 이거 어렵네. 뭐라고 했는지 작게 얘기해가지고.
사자성어.
사자성어 전.
어려운 시기를 겪으면 그 다음에
오!
교수님 감사합니다.
아니 왜냐면 아니 이게 남북 관계를 얘기하신다.
교수님 감사해요. 하나도 도움이 안 됐습니다.
이번엔 제가 한번 큰 소리로 외쳐보겠습니다.
오.
그래요. 그럼 한 번 더 주세요. 이거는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4차 시기 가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위.
아, 예.
말씀.
알겠습니다.
어?
오.
우리 아랑 씨, 그러면 안 되죠. 전화위복.
맞습니다.
와.
자, 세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동. 뭐라고요? 새 들어왔어요, 여기?
저 진짜 결백하게 그 단어 그대로 말했어요.
응.
맞긴 맞아요.
에? 이랬어요? 에? 에? 이게 맞아요?
맞긴 맞아요.
정확해요.
동이라고 하셨어. 동. 우리 확실히 태건 씨는 첫 번째 세우길 잘했어.
오.
동. 동서남북?
땡! 하나, 둘, 셋!
정.
우리 교수님 정이라고 하신 것 같은데.
오.
맞나 봐. 이렇게 다 알려줘, 이렇게.
아, 여기서 알려주면 안 되죠.
아.
3차 시기 가겠습니다.
네, 제대로 하십시오, 두 분.
네.
하나, 둘, 셋!
정.
아이, 뭐야, 이게!
맞긴 맞아요.
저 진짜 저는 이 단어를 항상 이렇게 말해요.
저도 좀 신기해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오.
아니, 여기 너무 많아요.
정. 많다고?
오.
너무 많다고?
오.
여기 많다고?
많이 있네요, 진짜.
자, 빨리 빨리 맞추세요, 빨리.
전기?
<laughs> 다혜님, 저희가 이길 것 같습니다.
전등! 책이 많은 건가? 아니야, 무슨 우리말이라고 한다고? 자, 한 번 더 기회 주십시오. 예.
정.
방이라고 했어. 방이라고 했어. 동방. 뭘 말? <laughs> 동방.
동방신기!
정.
동방신기!
동방정. 무슨 말이지 이게 동방정.
모를 수 있어요.
동.
제가 평소에 랩을 좋아해가지고 저는 이걸 이렇게 항상 말하거든요.
예.
아.
랩을 좋아해서?
네.
동방정.
저는 랩을 정말 좋아해서.
동방정책?
어! <laughs> 아니, 분명히 랩을 좋아해서 아까 책! 이렇게 했거든.
아니.
동방정책.
오, 맞습니다.
와!
뒤에 책이 많잖아요, 또.
아, 이 책!
제가 했어요.
그 동방정책이 무슨 말이에요?
힌트를 다 줘요. 동방정책은 독일, 특히 서독, 분단 시기에 서독에서 동독과의 통일, 또 동유럽하고의 화해 정책으로서 동방정책, 동쪽으로 향하는 정책이다라고 해서 통일의 기반이 된 정책이라 볼 수 있습니다. 네.
GPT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우리나라가 통일이 되면은 어떤 일이 발생할까? 차별 문제가 있을 것 같다. 출신에 대한 차별, 지역에 대한 차별. 그리고 그걸 해결하려면 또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겠지만은 통일이 성공한 국가의 사례를 보면서 어떤 준비를 혹은 마음가짐을 조금 구체적으로 계획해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샤바샤바!
샤바샤바 바르샤바.
우! 파이팅 하세요.
자리 교체.
예.
네.
태건님이랑
예? 우리도 작전이 하나 있어요. 아예 반대로 진짜 크게 얘기해가지고 이쪽 소리가 안 들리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예.
제가 이쪽 귀가 잘 안 들려가지고.
아. 그래서 아프시면 들어가셔도 되나요?
하나, 둘, 셋.
아.
잠깐, 저 귀가 너무 아파요. 잠깐만요.
자, 이렇게 되면 힘들죠?
귀가 너무 아파요. 하나 더.
하나 더 들었다.
자식.
2차 시기, 예, 바로 갑니다.
2차 하겠습니다.
예, 아, 그게.
하나, 둘, 셋. 맞나? <laughs> 맞아요.
아, 맞아요. 아, 알아요, 알아요. 예, 알아요, 알아요. 예, 예.
혹시 한글 읽을 줄
아이, 그럼요.
근데 제가 하나 듣긴 했거든요.
네, 오, 뭘 들었어요?
뭐예요?
아까 교수님이
예.
인이라고 했는지 민이라고 했는지 제가.
아, 정확하다, 진짜.
그리고 태건님이 의 장님 <laughs> 와 이렇게 하셔가지고
아니, 근데 처음 제가 발음을 할 때 그때가 중요해요. 뒤에는 제가 이제 그 다음에 소리 지르기 때문에 약간 발음 바뀌었을 수도 있어요.
그게 뭐예요? <laughs>
아랑 언니가 주, 아, 우,
우주?
우, 주
우주?
교수님 표정을 잘 보시면 됩니다.
민주주의.
오! 정답입니다.
뭐 했다는 게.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맞춰?
이걸 어떻게 맞췄어?
그러니까
이렇게 맞출 수가 있구나.
교수님 좀 부정확하게 좀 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거 아까랑 똑같은 말씀하신 것 같은데.
아니요, 달라요. 정확히 들려.
아 근데 많이 화나신 것 같아요. 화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오, 화 좋아요. 비슷해요.
하나, 둘, 셋.
근데 교수님 왜 이렇게 이번에 말씀이 없으신지.
아?
아, 그러네. 아까 되게.
근데요.
단절돼 있으면은 어렵잖아요.
오, 됐어요. 많이 주셨습니다.
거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예.
많이 주셨어요.
아, 민주주의를 너무 빨리 맞춰가지고 예. 단절돼 있으면 안 되죠.
일심동체.
아, 다행입니다.
하나, 둘, 셋.
저희 10일 동안 같이 하시는 거 아시죠?
저희 다른 조라서.
아, 다른 조래요, 다른 조.
하나, 둘, 셋.
예?
이거 정확하게 했어요, 맞죠? 그렇죠?
네, 너무나 지금 너무 정확하게 다 같이.
교수님 힌트 좀 주세요.
예, 그렇게 하실 거예요?
<laughs> 교수님.
함께 뭔가 해야 되는 거.
함께.
단절되지 않고 함께하는 것. 이야, 다 줬다.
예.
와.
하나, 둘, 셋.
야!
오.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어요. 자, 정답은 교류협력입니다.
와!
어려워요.
아, 어려워, 어려워. 맞아요, 맞아요.
어렵죠.
발음 자체.
이제 통일이 일어난 직후에 이제 뭐 동독과 서독도 그랬지만 이제 북한과 우리나라도 이제 경제적 차이라든지 정치적 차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크잖아요. 그걸 어떻게 극복했는지 그거를 피부로 좀 느끼고 싶어요. 어떻게 극복했으면 그 나라의 사람들은 어떻게 그거를 받아들이고 있고 인식하고 있고 우리나라가 통일이 될 거야 라고 하면은 그게 가능해? 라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아직 많을 거예요. 실제로 겪은 나라가 어떻게 거쳐왔는지를 배우고 직접 소통하면서 느낄 수 있다면은 그게 그렇게 무서워지지 않을 것 같아요.
예. 네.
아시죠?
네.
저는 두 분의 목소리는 아예 듣지 않겠습니다. <laughs> 유추해 보겠습니다. 이 앞 두 글자로.
네.
네.
하나, 둘, 셋.
겨요? <laughs>
모르죠, 그거.
도, 겨,
독이요.
도겨, 독일? 독일 여행?
땡.
아니에요.
아, 첫 번째 기회 날라갔습니다.
아, 왠지 이 다음에 맞힐 수 있을 것 같아요.
독일 여행. 진짜 잘하실 것 같아.
근데 비슷한 단어가 진짜요?
벌써 다 왔어요, 지금. 네.
진짜?
응.
아, 아니란데. <laughs>
하나, 둘, 셋.
야!
유일?
오.
유일무이.
와!
유일무이!
땡.
<laughs>
아, 똑같잖아요!
되게 밝으시다.
<laughs>
예.
우리 한반도의 미래 모습을 위해서는 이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와, AI.
일찌감치 배우고 함께 익히고 이해하고 함께하는.
통일교육. 뭐?
정답.
아니 우리 어떻게 바로 힌트로 그냥 하지?
진짜로? 진짜로요?
교수님, 그러시면 어떡해요.
아니 어떻게 된 거지? 아니 이거 이상.
근데 그래도
예.
옥토버페스트.
사바사바 바르샤바.
이거 들렸어요.
마지막 문제로 승패가 갈리게 됩니다.
오.
마지막 화이팅!
자.